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유럽연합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자 폴란드에 이백조 원 상당의 자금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폴란드에서 무기 및 전투기 도입이 중요한 이슈로 부상했는데요. 특히 폴란드는 대한민국과의 무기 수출 계약을 포함하여 추가적인 무기 도입을 추진 중이며 케이에프 이십일에 관하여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지원 결정은 한국산 전투기 및 무기 구입에 영향을 미칠 것이며 향후 대규모 계약이 체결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늘은 폴란드와의 대규모 수출 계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인 KF-21 전투기가 이전 야간 비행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최근 실전 비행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연달아 성공적인 성과를 보였습니다. 한국의 KF-21 전투기는 작년 초 야간 aesa레이더의 완벽한 성능 검증이 완료되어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은 바 있는데요. 주간과 야간을 막론하고 완벽한 성능 검증을 보여주는 KF-21에 꾸준히 관심을 보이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방산 무기의 큰손이자 진심을 보여주는 동유럽의 폴란드인데요. 폴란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일어나자 러시아에 대한 위협에 큰 위기감을 느끼게 되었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국방비를 지디피의 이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 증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이천삼십오 년까지 오천이백사십억 즈워티, 한화로 약 백오십일조 원을 투입해 폴란드군 현대화를 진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폴란드의 병기 조달 방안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한국과의 방산협력입니다. 폴란드는 이천이십이 년 한국과의 약 이십조 원에 이르는 일 차 방산계약을 체결한 뒤 본계약이라고 부르는 이 차 계약을 준비했었는데요. 폴란드의 군사무기 전문 매체 디펜스 이십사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한국의 KF-21 전투기의 고바등각 비행을 비롯해 최근 실시한 공중급유 비행을 통해 세계 최첨단 전투기 제조국 명단에 한국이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디펜스 이십사는 한국의 KF-21 전투기가 폴란드 공군에 이미 도입돼 운영 중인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와 같이 도입 성능 조건과 타협점에 대해 자세히 분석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KF-21 전투기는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미국산 에프 삼십오보다 유리한 위치에 있으며 전 세계 무기 수출 시장에서 한국은 큰 이점을 제공한다며 폴란드의 국방장관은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를 도입한 경험을 바탕으로 KF-21 전투기의 공동 생산에 대해 보다 세부적인 조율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함께 폴란드 국영 방산기업과 KF-21 전투기의 부품 공급과 licensing에 대한 우선 협의를 시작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KF-21 전투기가 강력한 쌍발 엔진을 바탕으로 성능 검증을 마치고 지상을 타격하는 전폭기의 역할까지 준비를 마쳤다며 전 세계에 KF-21의 성능을 홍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에 폴란드에서도 한국의 대규모 인원을 꾸려 방한했습니다. 석종건 방위사업청장은 이십이일 한국방위산업 현장을 방문하기 위해 방한한 폴란드의 파베우 베이다 국방부 차관, 마르친 콜라섹 국유재산부 차관, 다리우스 우코르스키 안보실 부실장과 면담을 갖고 방산협력의 주요 현안들을 논의했습니다. 폴란드의 국방부 고위급 인사들이 방한한 것은 지난해 유월 마리우시 브라슈차크 전 국방장관의 방한 이후 십 개월 만이며 지난해 십이월 폴란드 정권 교체 후 새 정부의 고위급 인사로서 이번이 최초인데요. 이번 방한단은 국방부 국유재산부, 군비청, 대통령실 소속 인원들을 포함해 총 이십여 명 규모로 구성되었으며 이들은 약 일주일간 한국의 방위산업 현장을 보았습니다. 방위사업청은 폴란드 방한단이 한국의 방산기업 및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하도록 지원하였고 주요 인사들에게 우수한 국산 무기체계를 소개했는데요. 폴란드 방한단은 한국 육군과 해군 부대를 방문하여 우리 군의 현장 운영을 살펴보고 폴란드 수출용 천무 로켓 시스템의 시험 사격을 참관하기도 했습니다. 폴란드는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천무 다연장포 등 한국 방산 제품에 대해 약 백이십사억 달러, 약 이십조 원 규모의 구매 계약을 체결했었으며 이후 추가로 케이 나인 자주포 구매 계약을 맺는 등 한국과의 방산 협력을 계속해 나가고 있는데요. 방사청 석종건 청장은 이번 면담을 통해 폴란드 신정부의 방산 협력 지속 의지를 확인했다고 방위사업청은 전했습니다. 이번 폴란드 국방부 차관의 방한의 결과로 케이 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 칠십이 대 십육억 달러로 한화로 약 이조 이천억 원의 계약을 성사시켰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천무 발사대와 폴란드산 유도탄의 호환을 위해 개조 작업에 착수했으며 현대로템은 폴란드에서 케이 투 전차의 이 차 계약분을 생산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또한 현지 생산 및 기술 이전이 이루어지면 단가는 더 높아질 수 있는데요. 폴란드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이십사에 따르면 파베우 베이다 차관은 충남 안흥시험장에서 진행되는 천무 실사격을 참관해 사격이 자신들의 기대보다 훨씬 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기에 호마르 K에 대한 조건부 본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호마르 K는 천무의 폴란드 현지화 모델로 호마르는 폴란드어로 바닷가재를 의미하는데요. 이 모델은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의 천무 발사대와 폴란드 피지제트 그룹의 한화 옐츠사가 생산한 트럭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폴란드 정부와 이백팔십팔 대의 천무 수출에 대한 기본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는 대략적인 도입 규모를 정하는 비구속 계약이었습니다. 이어서 같은 해 다음 달에는 이백십팔 대를 이천이십칠 년까지 납품할 것을 명시한 구속력 있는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 중 일 차 계약분 이백십팔 대는 국내에서 생산되며 이번에 계약한 천무 칠십 대는 폴란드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한편 폴란드 공군의 관점으로 본다면 KF 이십일 전투기가 전 세계적으로 표준 전투기로 다목적 전술 기체인 에프 삼십오 대신 도입하기 좋은 대체제가 될 것이라며 KF 이십일 블록원과 같은 특수 체급 단계에서는 비슷한 경쟁 기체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언급했는데요. 이에 대한민국 공군이 운용할 예정인 KF 이십일은 폴란드 공군에서 도입할 시 압도적인 이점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우선 폴란드 언론에서는 블록투와 같은 차후 진화 단계에서도 그 성능이 매우 뛰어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KF 이십일의 블록원 형태는 차세대 전투기의 최강자로 불리우는 에프 십오 최종 개량 형태인 에프 십오 이엑스보다 타격 능력이 뛰어난 수준일 것이라고 평가됩니다. 하지만 KF 이십일 블록원에는 에프 십오 전투기와 달리 초기 단계부터 스텔스 기능이 적용된다는 결정적인 차이점이 존재하는데요. KF 이십일이 아직 완벽한 오 세대급은 아니지만 적 전투기나 레이더에서 실제보다 훨씬 작은 형태로 포착되어 오 세대 이하 전투기 중 스텔스 성능이 세계 전투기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것으로 평가됩니다. 향후에도 대한민국의 스텔스 관련 기술을 적용해 블록투와 블록쓰리 등 오 세대에서 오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업그레이드 목표로 개발 중인데요. 한국은 여러 어려움을 극복하고 폴란드를 유럽 방산 시장 진출의 교두보로 삼아 세계적으로 유럽 시장 장악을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미국산 전투기 수출의 철옹성을 무너뜨리는 나라는 현 시점에서 대한민국이 유일하다는 것이 방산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이번 폴란드 고위급 인사들이 대거 방문했었던 만큼 KF 이십일을 비롯해 많은 방산 무기들이 수출될 것이며 이는 세계 방산 시장에 또다시 대한민국의 이름을 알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